주의 사랑으로 사랑합니다. 주의 사랑으로 사랑합니다. 주의 사랑으로 사랑합니다. 형제 안에서, 형제 안에서 주의 영광을 보네. 주의 사랑으로 사랑합니다. 주의 사랑으로 사랑합니다. 주의 사랑으로 사랑합니다. 주의 사랑으로 사랑합니다. 자매 안에서, 자매 안에서 주의 영광을 보네. 주의 사랑으로 사랑합니다. 다시 한번 주의 사랑으로 사랑합니다. 주의 사랑으로 사랑합니다. 주의 사랑으로 사랑합니다. 형제 안에서, 형제 안에서 주의 영광을 보네. 주의 사랑으로 사랑. 마지막으로 한 번 더. 주의 사랑으로, 주의 사랑으로 사랑합니다. 주의 사랑으로 사랑합니다. 자매 안에서, 자매 안에서 주의 영광을 보며 주의 사랑으로 사랑합니다.
이 시간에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마가복음 일 장 사 절로 육 절로 말씀을 읽어드립니다. 세례 요한이 광야에 이르러 죄 사함을 받게 하는 회개의 세례를 전파하니 온 유대 지방과 예루살렘 사람이 다 나아가 자기 죄를 자복하고 요단강에서 그에게 세례를 받더라. 요한은 낙타 털 옷을 입고 허리에 가죽띠를 띠고 메뚜기와 석청을 먹더라. 아멘. 이 시간에는 광야 영성과 기독교에 대하여 말씀을 올려드리겠습니다. 성경을 보면 이스라엘의 광야 신앙과 우리 기독교가 관련이 있습니다.
아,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을 하였을 때 그들의 신앙은 정말 형편없는 그런 상태였습니다. 그들은 사백 년 동안 애굽에서 생겨난 노예 근성이 몸에 배어서 광야에서 문제가 생기면 하나님을 찾고 기도하면서 영적으로 문제를 풀려고 하는 생각은 전혀 없었습니다. 그저 남의 탓, 모세 탓, 심지어 하나님 탓을 하고 원망하고 불평하는 그런 백성들이라고 봅니다. 그런 백성을 하나님은 광야에서 하나하나 훈련하시고 고쳐 나가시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사십 년 후에 여호수아서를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은 훌륭한 믿음의 백성들이 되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렇게 고쳐질 수 있었던 이유는 그 과정에 광야 생활이 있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지금 우리는 신약시대에 살고 있고 예수님이 세우신 교회가 우리 신앙 생활의 기초를 이루고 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복음 사역을 시작을 어디서 하셨는가 하니 사십 일 광야에서 금식 기도하시고 복음 사역을 시작하셨습니다. 예수님의 복음 사역을 준비한 사람이 세례 요한이었고 그 세례 요한은 광야에서 복음 사역을 시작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오늘 성경에는 선지자 이사야의 글에 보라, 내가 내 사자를 네 앞에 보내노니 그가 네 길을 준비하리라. 광야에 외치는 자의 소리가 있어 이르되 너희는 주의 길을 준비하라. 그의 오실 길을 곧 곧게 하라. 기록된 것과 같이 광야에 외치는 자의 소리는 바로 세례 요한이 전한 회개의 메시지를 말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누가복음을 보면 세례 요한은 제사장 가문에서 태어났습니다. 제사장 가문이라면 당연히 성전이 있는 예루살렘에서 교육받고 자라나야 하고 세례 요한의 사역을 시작하면서 예루살렘에서 시작해야 하는데 성경을 보면 광야에서 시작했다고 말합니다. 왜 그랬을까? 그 이유는 세례 요한은 제사장 가문에서 태어났습니다. 그런데 세례 요한이 태어났을 때 두 부모님들 모두가 연세가 많았습니다. 아이를 낳을 수 없는 나이였지만 하나님의 특별한 은혜로 세례 요한이 태어난 것입니다. 그래서 세례 요한은 자라서 성인이 되기 전에 부모님은 연로하셔서 돌아가신 것입니다. 그래서 세례 요한은 어려서 부모가 돌아가시자 집을 떠나 빈들에서 자랐다고 성경은 말합니다. 누가복음 일 장 팔십 절에 아이가 자라며 심령이 강하여지며 이스라엘에게 나타나는 날까지 빈들에 있으니라 그랬습니다. 성경은 빈들이라고 얘기했지만 이것을 번역하면 원뜻은 광야를 일컫는 말입니다.
그러면 아직 성인이 안 된 세례 요한이 사막에서 어찌 먹고 자고 무사히 자랄 수 있었을까라는 것을 유대인들은 이렇게 말합니다. 당시에 유대 광야에는 쿰란 공동체라는 집단이 있었습니다. 세례 요한은 부모를 여의고 유대 광야에 있던 쿰란 공동체에서 자랐다는 것입니다. 유대 광야의 쿰란 공동체는 그동안 역사에는 잘 알려지지 않은 집단이었으나 오늘날 유대 광야에서 과거 쿰란 공동체가 생활했던 터가 발견되고 그들이 남긴 성경과 기록들이 발견되어서 쿰란 공동체의 삶이 어떠했는가를 자세히 알 수 있다는 것입니다. 쿰란 공동체에서 자라난 세례 요한은 그의 가르침에 쿰란 공동체 신앙이 많이 포함되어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즉 세례 요한은 신앙은 쿰란 공동체로부터 큰 영향을 받았고 세례 요한의 제자들 중에 나중에 예수님의 제자가 된 사람이 요한과 빌립입니다. 그래서인지 나중 열두 제자들이 세운 초대교회 성도들의 삶을 살펴보면 쿰란 공동체의 영향을 많이 받은 모습들을 발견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유대 광야의 쿰란 공동체는 세례 요한에게 큰 영향을 주었고 세례 요한의 가르침은 초대교회 성도의 삶에 큰 영향을 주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렇게 초대교회에 영향을 준 쿰란 공동체 신앙을 한마디로 표현하면 광야 영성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 광야 영성의 시작은 출애굽 이스라엘 민족이 광야 생활 사십 년에서 시작되었습니다. 그리고 그 광야의 영성은 다윗 왕이 사울 왕을 피해서 십 년 넘게 도피 생활하면서 다윗 왕의 신앙의 기초가 되었고 유대인들의 신앙의 기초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광야 영성으로 세례 요한은 복음사역을 시작하였고 예수님도 광야 금식기도로 복음사역을 시작하므로 오늘날 기독교의 영성도 광야 영성이 그 기초가 되었던 것입니다. 그것은 초대교회의 삶에서 나타나고 나중 광야 수도원 운동에서도 나타납니다. 이렇게 우리 기독교 영성의 기초는 광야 영성인데 그 광야 영성의 구체적인 모습을 잘 알 수 있는 것이 바로 쿰란 공동체의 신앙생활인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의 쿰란 공동체인 광야 영성이 구체적으로 초대교회의 어떤 신앙으로 나타난지를 살펴보면 첫째로 쿰란 공동체의 영성은 세속에 물들지 아니하는 신앙입니다. 쿰란 공동체가 생겨난 이유는 기존 종교 지도자들의 타락 때문이었습니다. 주전 백칠십 년경에 생겨난 공동체인데 유대 나라를 그리스도인들이 지배하던 시절이었습니다. 유대 나라는 종교 중심의 나라이기 때문에 그 나라 대제사장이 되면 명예와 부귀를 누릴 수 있었습니다. 그 시절 당시 대제사장이 되기 위해서 안티오코스 사 세에게 거액의 뇌물을 주고 대제사장, 대제사장직을 얻은 사람이 있었습니다.
그렇게 뇌물을 주고 대제사장이 되면 본전 뽑기 위해서 성전에서 제사 제물을 미리 검사하여 순례자들이 그것을 사게 만들고 환전하는 사람들에게 이권을 주고 뇌물을 받고 했던 것입니다. 그런 일이 계속되었기 때문에 예수님은 성전으로 올라가셔서 환전자와 소양의 희생의 제물을 파는 자를 쫓아내시고 소와 양의 희생의 제물을 파는 자를 쫓아내시고 성전 청결 작업을 하셨습니다. 그렇게 제사장들은 타락하여 성전 제사를 하나님께 드리는 거룩한 제사보다 아, 보기보다는 자기들 뱃속 채우는 이익의 재료로 본 것입니다. 즉 성전 제사 자체가 본래 의미를 잃어가고 타락의 길로 접어든 것이 예수님이 오시기 백칠십 년 전부터 일어난 일입니다. 그래서 경건한 유대인들은 성전 제사가 타락하여 이권화되어가는 것을 한탄하여 예루살렘 성전 제사 자체를 타락한 것으로 보고 성전 제사를 거부하고 광야로 들어가게 되었던 것이 쿰란 공동체 시작이었습니다. 그래서 쿰란 공동체는 예루살렘을 향하여 예배드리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예루살렘은 이미 더러워진 성전이라고 생각하였기 때문입니다. 쿰란 공동체는 동쪽을 향해 예배하였는데 동쪽은 메시아가 오시는 방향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쿰란 공동체는 광야에서의 세속의 모든 욕심을 내려놓고 사는 것을 목표로 하였습니다. 그래서 쿰란 공동체에 들어가면 먼저 자기 개인 재산을 포기해야 했습니다. 재산은 모두 쿰란 공동체에 헌납하고 그들은 광야에서 하루 일하고 하루 먹는 것으로 만족하며 살아가는 것을 훈련했던 것입니다. 즉 그들은 광야로 가는 이유가 세속의 모든 욕심을 내려놓고 오로지 오실 메시아만 바라보고 사는 신앙이었습니다. 그래서 쿰란 공동체를 세상 욕심은 다 내려놓은 대신에 오직 메시아만 바라는 메시아 대망 신앙으로 살았던 그런 단체입니다. 그렇게 쿰란 공동체는 메시아를 기다렸으나 정작 예수님이 오셨을 때 예수님을 메시아로 알아보지는 못했습니다. 오직 세례 요한의 제자들만 세례 요한의 가르침을 따라 예수님을 메시아로 영접했던 것입니다. 그러나 이 공동체가 세속에 물들지 아니하는 이 광야 신앙 정신은 초대교회에 이어져서 초대교회는 쿰란 공동체처럼 강제적으로 재산 헌납을 받지는 아니하고 자발적으로 자기 재산을 바쳐서 필요한 사람들에게 나누어주는 그런 아름다운 역사가 일어난 것입니다. 그 결과 초대교회는 가난한 사람이 없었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사도행전 사 장 삼십사 절과 삼십오 절에 그 중에 가난한 사람이 없으니 이는 밭과 집 있는 자는 팔아 그 판 것의 값을 가져다가 사도들의 발 앞에 두매 그들이 각 사람의 필요를 따라 나누어 줌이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그 정신은 기독교가 로마의 국교가 된 후에 기독교가 타락하기 시작하자 경건한 성도들이 세속의 모든 물질 권세 내던지고 광야로 가서 수도원에서 청빈하게 살아가는 수도원 운동으로 이어진 것입니다.
광야 신앙은 이 세상에 살면서 세상 욕심을 채우면서 사는 것이 아니라 세상 욕심을 초월하고 살아가는 신앙입니다. 주님은 우리가 이 세상에 물들기를 원치 않으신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우리가 세상 사람들과 같은 시각으로 살아가기를 원치 않으십니다. 주님은 우리가 하나님의 뜻이라는 것 잣대를 갖기를 원하십니다. 그리고 믿음의 안경을 쓰고 주님과 세상을 보기를 원하십니다. 신앙생활에서 중요한 것은 가치관입니다. 어떤 가치관을 가지고 사느냐가 그 사람의 믿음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기독교인이지만 세상적인 가치관을 가지고 살아간다면 그는 교회를 다니는 사람일지는 모르지만 구별된 성도는 아니라고 하는 것입니다. 세상적인 가치관을 가진 사람은 주님 보실 때 불신자나 다름없는 것입니다. 주님은 우리가 세상과 구별된 믿음을 갖기를 원하십니다. 그 믿음은 세속에 물들지 아니하는 것입니다. 둘째로 광야 영성은, 영성은 말씀 중심의 신앙입니다. 쿰란 공동체는 낮에는 일하고 밤에는 성경 공부하고 성경 필사하는 것이 주요 일과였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들은 밤마다 성경 공부에 몰두했습니다. 이들은 구약에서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시내산이라는 광야로 데리고 가서 율법을 주신 것을 따랐던 것입니다. 당시 유대인 사회는 그리스 문화 영향을 너무 많이 받아서 성경도 헬라어 성경을 주로 읽었고 히브리어는 점점 사양화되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쿰란 공동체는 성경은 본래 원어인 히브리어, 히브리어로 읽어야 된다고 고집하고 히브리어 성경을 쓰고 공부하였습니다. 그래서 그때 쓰고 복원한 성경책이 이천 년이 지난 지금 유대 광야에서 발견되었습니다. 이것은 쿰란 성경 사본으로 기독교 이천 년 역사에서 중요한 발견이라고 평가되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이전만 해도 최고 오래된 성경 사본은 주후 천 년경의 것뿐이었습니다. 그래서 성경 비평가들은 천 년 전의 성경이 삼천오백 년 전에 기록된 성경 원본과는 많이 다른 성경일 것이라고 추측했습니다. 삼천오백 년 전에 모세가 기록한 원본은 없습니다. 그래서 그 원본이 많이 변형되었을 것이라고 학자들이 추측한 것입니다. 그런데 쿰란 성경이 발견되면서 이제는 이천 년 전에 성경 사본이 발견되었기 때문에 지금까지 사용한 천 년 전의 사본과는 다른 점이 발견되면 성경은 믿을 수 없는 기록이 될 것이 뻔했습니다. 그런데 이천 년 전 쿰란 사본과 천 년 전의 사본은 비교해 보니까 거의 같았습니다. 그래서 무엇이 증명되었는가? 우리가 쓰고 있는 성경은 삼천오백 년 전의 원본 성경과 거의 같은 성경이라는 것이 증명되고 만 것입니다. 그런데 그것은 쿰란 성경이 이루어낸 큰 공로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된 이유는 쿰란 공동체는 오직 성경 공부에 몰두한 성경 중심 신앙이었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그 성경 중심 신앙은 모세가 광야에서 가르친 말씀 중심 신앙이었고, 다윗이 광야에서 말씀, 말씀을 사모하며 기도한 말씀 중심 신앙이었고, 동시에 초대교회 신앙이었던 것입니다. 초대교회는 매일 모였습니다. 매일 모여서 쿰란 공동체처럼 매일 성경 공부를 한 것입니다. 사도행전 이 장 사십이 절에 그들이 사도의 가르침을 받아 서로 교제하고 떡을 떼며 오로지 기도하기를 힘썼다고 했습니다. 이 말씀 중심 신앙이 초대교회 신앙이었고 다윗의 신앙이었고 더 올라가면 모세의 신앙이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 개인주의 신앙이 아닌 공동체 존중 신앙이었습니다. 쿰란 공동체는 공동체 규칙을 중요시하였습니다. 노동도 공동으로 하였고 식사도 공동으로 했습니다. 특별히 그들은 공동 식사 시간을 단순히 밥 먹는 시간으로 생각하지 않고 예배 연장으로 생각해서 그들은 식사 전에 반드시 정결 예식으로 몸을 씻었다 그럽니다. 식사 때 있는 거룩한 성의가 있었고 식사 전후에는 제사장의 기도가 있었습니다. 쿰란 공동체가 식사 시간을 예배 연장으로 생각하는 것은 초대교회 전통에서 영향을 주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초대교회 식사의 시간은 예배 시간 연장으로 생각했습니다. 즉 광야 영성은 개인주의적인 신앙이 아니라 같이 먹고 같이 나누며 같이 기도하고 같이 예배드리는 공동체적 신앙이었다는 것입니다. 그에 비해 오늘날 우리의 신앙은 너무나 개인주의적인 신앙이 강해졌습니다. 그러나 기독교 신앙은 개인주의적인 것이 아니라 공동체를 존중하고 공동체 안에 서로 교제하고 서로 기도하고 서로 나누는 그런 신앙입니다. 우리는 이런 공동체적 영성의 회복을 다시 회복해야 되겠다라고 하는 생각을 합니다. 기도하십시다. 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초대교회 쿰란 공동체의 신앙생활을 엿보았습니다. 우리의 자신을 다시 한번 살펴보면서 우리가 세속화되어 있지 않았는지 스스로를 점검하고 체크하고 공동체를 귀하게 여기고 서로 나누어 주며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나아가는 믿음의 생애를 살아가게 도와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